트롯 왕자 김용빈에 대한 가장 흥미롭고 심도 있는 정보를 제공하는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채널을 구독하면 더 흥미로운 영상을 시청할 수 있습니다. 밤이 되면 사람들의 하루는 저물지만 그에게는 또 다른 하루가 시작된다. 조명이 꺼진 무대 뒤 수천 명의 팬들의 환호가 사라진 뒤 조용한 방 안에서 홀로 마주하는 거울 앞에 김용빈은 또 다른 모습이다. 화려한 수트와 메이크업을 벗은 순간 그가 마주하는 건 가수가 아닌 사람 김용빈이었다. 그날도 마찬가지였다. 콘서트를 마친 뒤 그는 익숙한 습관처럼 집으로 돌아왔다. 외투를 벗으며 짧게 한숨을 내쉬고 냉장고에서 꺼낸 생수 한 모금을 마셨다. 그 순간 조용히 그를 따라다니던 고요함이 온몸을 감쌌다. 아무도 모르게 그 고요한 밤, 그의 진짜 이야기가 시작된 것이다. 거실 불을 끈 그는 스탠드 하나만 켜둔 채 작은 탁자에 앉아 기타를 집어들었다. 손끝으로 현을 튕기며 짧은 멜로디를 만들어가는 그는 마치 밤의 연금술사 같았다. 어떤 날은 새로운 자작곡을 만들고 또 어떤 날은 팬들이 남긴 편지를 꺼내어 한 줄 한 줄 정독한다. 눈빛은 진지했고 표정은 따뜻했다. 그는 무대를 떠나도 여전히 누군가를 위로하고 있었다. 그의 루틴은 단순히 휴식이 아닌 자기 돌봄이었다. 하루 동안 받은 감정을 정리하고 내일을 준비하는 시간, 요가 매트를 펴고 스트레칭을 시작하는 그의 모습은 마치 수련하는 무사 같았다. 동작 하나하나에 집중하고 호흡을 정리하며 내면의 균형을 찾아갔다. 나는 아직도 부족하다 고 말하곤 했던 그의 말이 떠올랐다. 그는 늘 무대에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아무도 보지 않는 시간에도 자신을 갈고 닦고 있었던 것이다. 어느 날 밤, 그가 팬들에게 쓸 손편지를 쓰던 장면이 있었다. 그는 조심스럽게 펜을 들어 또박또박 한 글자씩 마음을 담아내기 시작했다. 당신 덕분에 오늘도 노래할 수 있었습니다. 라는 문장이 완성되었을 때 그의 눈가에는 잔잔한 물기가 맺혔다. 그 눈물은 슬픔이 아닌 감사였다. 스타가 아닌 사람으로서의 온기가 그 편지에 담겨 있었다. 김용빈의 밤은 특별하다. 그에게 밤은 쉼이자 성장이며 자기 반성과 감정 정리의 시간이다. 그는 외롭지만 혼자가 아니었고 조용하지만 고요하지 않았다. 그의 내면은 늘 팬들과의 교감으로 가득 차 있었고 그 진심은 매일 밤 한 땀 한 땀 다듬어진다. 한 예능 관계자는 말했다. 김용빈은 방송에서보다 무대 뒤에서 더 빛나는 사람입니다. 그는 진짜로 팬을 위하고 자신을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에요. 이런 진심이 결국 무대에서도 고스란히 드러난다. 그의 목소리는 감정을 진동시키고 그의 미소는 사람의 마음을 무장해제시킨다. 바로 이 점이 그를 진짜 가수로 만든다. 그의 하루의 끝은 항상 조용한 명상으로 마무리된다. 촛불을 켜고 음악도 꺼둔 채 눈을 감고 자신과 마주하는 그 순간, 그는 지난날의 후회도 미래의 불안도 잠시 내려놓고 그저 지금 위 자신을 바라본다. 그 고요한 집중 속에서 그는 자신만의 리듬을 찾고 그것이 다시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게 만든다.
이렇듯 김용빈의 밤은 단순한 일상의 반복이 아닌 감동과 의미가 깃든 서사 그 자체다. 그는 밤을 통해 진정한 자신을 다듬고 그 다음날 무대에서 또 하나의 전설을 쓴다. 팬들이 말하길 무대 위에 그보다 밤에 김용빈을 보면 눈물이 난다 고 했다. 그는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보다 더 깊은 세계를 안고 살아간다. 물론입니다. 아래는 앞서 작성한 김용빈의 밤 루틴 이야기를 기반으로 한 분석과 평가이며 중복을 피하고 다양한 스타일로 구성하였습니다. 각 문단은 서술 방식이나 감정 톤을 달리하여 독자의 흥미를 유도하고 토론을 유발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조명 아래 화려한 무대를 지배하는 남자, 김용빈. 하지만 진짜 그를 알기 위해선 무대가 끝난 뒤 혼자 남은 밤의 시간으로 시선을 돌려야 한다. 이 글은 그런 숨겨진 김용빈의 진심을 조명하며 우리가 미처 보지 못했던 또 다른 세계를 보여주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밤에 김용빈에 이토록 끌리는 걸까? 그는 왜 굳이 자작곡을 밤에만 쓰고 팬들의 편지를 새벽에 읽는 걸까? 어쩌면 그는 고요함 속에서만 자신의 감정과 진심을 솔직하게 꺼낼 수 있는 사람일지도 모른다. 여러분은 어떤 시간에 가장 나답다고 느끼시나요? 김용빈의 루틴에는 그저 유명인 위 일상이 아닌 사람 김용빈의 진솔함이 녹아있다. 운동을 통해 자신을 단련하고 명상을 통해 감정을 가다듬는 모습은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일종의 자기 성찰 과정이다. 이는 오늘날 셀럽이라는 이름 아래 소비되는 이미지와는 확연히 다르다. 그는 브랜드가 아니라 마음으로 움직이는 사람이다. 요즘 연예인들의 SNS 루틴과 비교해보면 김용빈의 방식은 어쩌면 너무 조용하고 너무 깊다. 그렇기에 더 특별하고 더 오래 남는다. 당신이 알고 있는 연예인의 루틴과 무엇이 다르다고 느껴지나요? 그의 자작곡 작업 장면은 단순히 뮤지션의 작업 모습 이상이었다. 그것은 마치 고독한 시인의 밤처럼 상처를 꺼내어 노래로 바꾸는 과정이었다. 이 대목은 김용빈이 단지 노래 잘하는 가수가 아닌 감정을 그리는 예술가라는 사실을 다시금 증명한다. 자신의 감정을 곡에 녹여 팬과 소통하는 방식. 그것은 단순한 아이돌 팬서비스가 아니라 진짜 교감이다. 여러분은 최근 어떤 노래에서 진심을 느꼈나요? 손편지를 쓰며 눈시울을 붉힌 장면은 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렸다. 그 장면은 단순히 감성적인 연출이 아니라 진정성의 표출이었다. 요즘 시대에 손편지라는 아날로그 방식으로 팬과 소통하는 그의 태도는 디지털 중심의 팬문화 속에서 오히려 더 따뜻하고 감동적이다. 이 글을 읽으며 한 가지 질문이 떠올랐다. 우리는 언제부터 말보다 텍스트, 영상보다 이모티콘을 더 믿게 된 걸까? 김용빈은 그런 흐름 속에서 오히려 과거의 진심을 되살리고 있는 듯하다. 무대 위의 영웅이 아닌 거실에서 조용히 기타를 연주하는 한 남자의 뒷모습은 그 자체로 한편의 드라마였다.
그 모습에서 우리는 무엇을 받는가? 진짜 인기란 무대 위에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무대 밖에서도 팬들의 마음속에 살아남는 것임을 김용빈은 보여주고 있다. 그는 조명 없이도 빛나는 몇 안 되는 인물이다. 여러분이 아는 빛나는 순간은 무대 위입니까? 아니면 무대 밖입니까? 김용빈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새로운 질문을 마주하게 된다. 진짜 가수는 노래를 잘하는 사람일까? 아니면 진심으로 노래를 부르는 사람일까? 그의 밤 루틴을 따라가다 보면 후자의 답이 점점 더 선명해진다. 그렇다면 우리 역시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는 삶을 살고 있는 걸까? 그가 무대를 내려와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는 동안 오히려 팬들은 더 깊이 그를 사랑하게 된다. 이게 진짜 스타의 힘 아닐까? 이렇게 다양한 시각과 문체로 김용빈의 밤 루틴을 분석했습니다. 필요하시다면 팬의 시점이나 다큐멘터리 내레이션 스타일로도 다시 풀어드릴 수 있습니다. 어떤 스타일로 확장해드릴까요? 팬들의 반응은 예상보다 훨씬 뜨겁고 진심 어린 감동으로 가득 차 있었다. 한 팬은 커뮤니티 게시판에 이렇게 남겼다. 무대 위 김용빈도 멋있지만 집에서 자작곡을 만들고 팬 편지를 하나하나 읽는 모습에서 진짜 눈물이 났어요. 저런 따뜻한 마음을 가진 가수가 있다는 게 감사할 뿐입니다. 또 다른 팬은 김용빈이 쓰는 손편지 장면에 특히 감명을 받았다고 전했다. 디지털 시대의 손편지라니 정말 감동이에요. 누구보다 진심이 느껴지는 사람, 그래서 더 오래 사랑하게 되는 것 같아요. SNS상에서는 루틴계의 교과서라는 말까지 나왔다. 그의 루틴은 단순한 루틴이 아니라 삶을 존중하는 방식이에요. 정신 건강, 자기 관리, 창작까지 요즘 바쁜 일상에 지친 우리에게 큰 울림을 주네요. 전문가들도 김용빈의 이러한 루틴에 주목했다. 심리학자이자 연예인 멘탈 케어 전문가인 이정은 교수는 이렇게 말했다. 김용빈 씨는 자기 감정을 해석하고 치유하는데 매우 성숙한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혼자만의 시간에 음악을 통한 정서 조절을 한다는 점에서 그는 매우 균형 잡힌 예술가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습관이 아닌 감정을 예술로 승화시키는 고도의 정서 관리 방식입니다. 연예계 평론가 박도현은 김용빈의 루틴을 감성 브랜딩의 정점이라고 평가했다. 요즘 많은 스타들이 컨셉에 기대는 반면 김용빈은 자신의 진짜 모습을 보여주는데 주저함이 없습니다. 밤의 루틴을 통해 그는 팬과 더 깊은 신뢰를 쌓고 진정성이라는 가치를 자연스럽게 전하고 있어요. 이는 단기간의 인기보다 더 강한 지속성을 만들어냅니다. 또 다른 음악 평론가는 그의 루틴을 보고 이렇게 언급했다. 자작곡을 만드는 시간, 팬을 떠올리며 감정을 정리하는 모습은 단순한 생활이 아니라 예술행위 그 자체입니다. 김용빈은 음악을 삶과 연결시킬 줄 아는 드문 예술가입니다. 이제 우리는 안다. 김용빈이라는 이름 뒤에는 수많은 밤의 루틴들이 있었다는 것을, 그 시간들이 그의 노래를 만들고 그 마음들이 우리를 위로한다는 것을. 우리는 그의 무대를 사랑하지만 어쩌면 그보다 더 사랑하는 건 그 밤을 견뎌낸 그의 진심일지도 모른다.